안녕하세요. 세종 다람쥐 부동산티비 서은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세종시가 드디어 규제 지역에서 해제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소식과 조정대상 지역과 비규제 지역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수도권을 제외하고 전국 유일의 규제 지역이었던 세종시가 드디어 규제 지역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십 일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제삼 차 부동산 관계 장관회의를 열고 부동산 시장 현안 대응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 국토부는 이번 심의를 통해 경기도 전역, 인천, 세종시를 규제 지역에서 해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로써 서울, 서울과 인접한 과천, 성남, 하남, 광명을 제외하고 전국이 부동산 규제에서 벗어났습니다. 이번 규제지역 해제는 관보 게재가 완료되는 십사 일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십일월 십일 부동산 관계 장관회의에서 발표한 부동산 시장 현안 대응 방안 중 세종시와 관련된 부분만 추려 정리해 보았습니다. 등록임대 사업자 정상화 방안이 십이월에 발표 예정입니다. 대출 규제도 완화 예정입니다. 세종시는 비규제 지역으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디에스알은 아직 적용 중이니 대출 시에는 관련 기관에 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주택 공급에 관련 규칙을 이십삼 년 이월에 개정하여 청약 시의 거주지역 요건을 폐지한다고 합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에 한해 세제 지원 요건도 완화 예정입니다. 서민 실수요자 엘티브이 한도를 사억에서 육억으로 상향 조정 예정입니다. 청년 전세 특례 보증 한도를 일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확대 예정합니다. 이십삼 년 초에 은행업 감독 규정 개정을 통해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에 적용되는 별도의 대출 한도를 폐지할 예정입니다. 임차보증금 반환 대출 보증 한도도 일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확대 예정입니다. 주담대 원리금 정상 상환이 힘든 차주에게도 채무 조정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조정대상 지역과 비규제 지역의 차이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대출은 조정대상 지역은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 가능했으나 비규제 지역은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취득세는 조정대상 지역은 일 주택은 일반 과세이고 이 주택은 팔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은 십이 퍼센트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비규제 지역은 이 주택까지는 일반 과세, 삼 주택은 팔 퍼센트, 사 주택 이상은 십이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양도세는 조정대상 지역은 이 주택은 이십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은 삼십 퍼센트 중과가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는 중과가 유예가 됩니다. 비규제 지역은 일반 세율로 적용이 됩니다. 청약 일 순위 자격으로는 조정대상 지역은 청약통장 가입 후 이십사 개월이 경과해야 합니다. 비규제 지역은 청약통장 가입 후 수도권은 십이 개월, 비수도권은 육 개월 경과 시에 일 주택 자격이 됩니다. 청약 일 순위 제한을 살펴보면 조정대상 지역은 세집 무주택 세대주 이하만 가능했으나 비규제 지역은 무주택자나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청약 재당첨 제한을 살펴보면 조정대상 지역은 칠 년, 비규제 지역은 오 년입니다. 청약 가점제와 추첨제의 비율을 살펴보면 조정대상 지역은 팔십오 제곱미터는 칠십오 퍼센트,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삼십 퍼센트가 가점제였습니다. 비규제 지역을 살펴보면 팔십오 제곱미터는 사십 퍼센트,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백 퍼센트 추첨제로 이루어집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을 살펴보면 조정대상 지역은 삼 년이었고 비규제 지역은 분양권 전매 제한이 없으나 세종시는 분양 공고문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를 살펴보면 조정대상 지역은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하여야 하나 비규제 지역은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을 살펴보면 조정대상 지역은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시 기존 주택을 이 년 내에 처분하여야 하나 비규제 지역은 삼 년 내에 처분하시면 됩니다. 세종시가 비규제 지역으로 해제됨에 따라 세제, 대출, 처분 조건들이 조금은 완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거래량이 조금은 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세종 다람쥐 부동산티비 서은주 공인중개사였습니다.